슬픔은 어떤 원인이 있든 그것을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시간이다. 슬픔이란 감정이 언제나 일시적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슬픔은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차츰 사그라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슬픔이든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며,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단순히 기다리면 슬픔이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슬픔을 극복하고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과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차츰 나은 상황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기에 불행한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아니라 내 자신이다. 때로는 우리는 주변의 문제나 불행 때문에 슬퍼하거나 우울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에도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자신의 인생에서 책임을 지고 스스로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알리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불행을 타인이나 환경 때문에 돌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행동과 태도를 바꾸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입니다. 나 자신이 성공적이기를 바라면 나는 다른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을 축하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하하고 지지하는 것이 우리 자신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는 대신 그들의 성취에 대해 기뻐하고 격려하는 것은 자신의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강화시키며 그로 인해 자신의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결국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축하하고 지지하는 것이 우리 자신의 성공에 이바지하는 것입니다. 지식은 힘이다. 지식이 개인이나 조직의 힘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즉, 어떤 분야에 대해 충분한 지식을 갖고 있으면 그것을 이용해 다른 사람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식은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자원 중 하나이며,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더 나은 선택을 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은 개인의 역량뿐 아니라 조직의 성장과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지식을 나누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아름다움을 간직하려 해도 꽃은 진다. 모든 것이 지나치게 유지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아름다움, 재산, 행복 모든 것이 일시적이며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므로 삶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며 미래나 과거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우리에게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미루지 말고 지금 처리하라는 책임감과 열의를 강조합니다. 오늘 우리가 미루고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면 그 일은 내일 처리해야 할 일이 되고, 그러면 그 다음 날 다른 일이 또 쌓여서 결국에는 우리의 일에 부담이 더해져서 우리의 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따라서 일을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처리하면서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에 모든 것이 허무한 것으로 여겨질 때 사랑만이 남는다. 사랑이 얼마나 강력하고 중요한 감정인지를 강조합니다. 인생에서 성숙해지면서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허무해질 수 있습니다. 재산, 권력, 명성 등의 허무함은 시간이 지나면서 실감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예외입니다. 사랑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영원한 것입니다. 모든 것이 허무해지는 상황에서도 사랑만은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우리를 위해 빛을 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사랑이라는 것을 알리며 사랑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소중히 여길 것을 권고합니다. 작은 손길이 큰 일을 이룰 수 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작은 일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간과하지 않고 차근차근 노력해 나가면 그것이 큰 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목표를 먼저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작은 목표를 이루는 것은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어져서 큰 목표를 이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작은 일에도 신경을 쓰면서 꾸준하게 해나가면 큰 성과를 이루는 것이 가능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적용되며 작은 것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고 차근차근 노력해 나가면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간 사람은 자신의 위치를 가장 잘 알고 있다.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위치와 역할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에 맞는 책임과 의무를 이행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즉, 자신의 위치와 역할을 인식하지 못하고 거만하거나 자만하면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과의 협력이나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얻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어떤 일이든 자신의 역할을 잘 이해하고 겸손한 자세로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죽음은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피할 수 없는 운명이며 모든 삶은 결국 죽음으로 이어진다. 이는 인간 모두가 삶을 살아가며 마주해야 할 현실적인 사실입니다. 이러한 인생의 한계를 깨닫고 인간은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삶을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 더욱 신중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뜻깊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움은 더 큰 미움을 만든다. 사랑만이 그것을 치유할 수 있다. 사람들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때 미움을 가지고 서로 대치하면 상황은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갈등을 해소하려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과 대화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의 미움을 치유하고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움보다는 사랑과 이해가 문제를 해결하는 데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빈 그릇은 가장 큰 소리를 낸다. 지식이나 능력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존재를 부각시키고 주목받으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비유적으로 빈 그릇은 소리가 크게 나기 때문에 주위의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으며 무지나 미숙함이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사람도 자신이 모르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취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표현입니다. 결국 겸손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지식과 경험을 쌓아가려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선과 악이 함께 얽혀 있다. 우리 인생은 선과 악이 모두 존재하는 혼돈스러운 세상이다. 인간은 선한 것과 악한 것 모두를 가지고 태어나며 그 둘은 서로 뒤섞여 있어 결코 분리되지 않는다. 따라서 우리는 인생에서 선한 일을 추구하며 악한 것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발전하며 보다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